한 주간 기독교계 이슈를 살펴보는 주간 교계 브리핑 시간입니다. 국민일보 장창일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코로나19가 확산하면서 유튜브 계정 구독자 수랑 설교 방송 시청자 수가 출석 교인 수를 크게 웃도는 교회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 어떤 내용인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온라인 교인이 늘어나고 있는 건데요. 교인들이 출석교회 온라인 예배 외에도 평소 선호하던 목회자의 설교를 찾아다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네.
일부 교회가 코로나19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교인을 위해서 특별히 프로그램을 만든 것도 외부 교인 유입하는 데 영향을 미쳤다는 평가인데요.
음.
예.
실제로 경기도 분당 우리 교회와 선한목자교회 이 유튜브 구독자는 12만 6천 명과 10만 1천 명에 달합니다.
음.
이들 교회 출석 교인은 2만여 명과 작년 기준 9,400명 수준인데요.
예.
음.
출석 교인과 비교하면 최대 10배가 넘는 온라인 교인이 있는 셈입니다.
예.
네.
이 상승세도 굉장히 가파른데 4월 초 구독자 수와 비교하면 각각 4,000명, 3,000명이 늘었습니다.
음.
예.
음.
설교 영상 조회수도 마찬가지인데 이 부활절 설교를 기준으로 두 교회 설교 영상 조회수는 12만 회와 8만 4천 회를 각각 기록했습니다.
어.
네, 정말 대단한 수치인데요.
네.
네네.
교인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몇몇 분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이 서울 강남구 한 교회에 출석하시는 정모 집사 이야기입니다. 가정에서 어린 자녀들과 온라인 예배를 드리다 보니 아무래도 아이들 눈높이에 맞는 설교를 찾게 됐고 여러 교회 목회자들 설교를 들어본 뒤에 한 교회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다.
음.
이제 다른 교회, 출석교회와는 다른 교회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건데요.
네.
제주에 거주하는 김모 권사 이야기입니다. 이 온라인 예배가 길어지면서 출석교회가 아닌 다른 교회 설교를 찾아보게 됐고 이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 전체를 중계해주는 서비스가 편리해서 서울의
예.
음.
한 교회 정해서 온라인 예배 드리고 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네, 말씀해 주신 교회들 말고 다른 교회 사정도 어떻습니까?
네. 네.
비슷한가요?
비슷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교회가 다 그렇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 코로나19로 온라인 교인이 늘었다 이렇게 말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음.
박요한 서울 연동교회 부목사인데요. 온라인 예배 기간 중 교인을 위한 유익한 영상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교회 유튜브 계정에 올렸는데 구독자나 조회수가 교인 수를 넘어섰고 이분들 모두 외부에서 유입된 거로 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음. 네.
모이는 예배를 재개한 뒤에도 이 같은 콘텐츠 지속해서 제작해보자 이런 분위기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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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문가들도 이 코로나19로 인한 온라인 예배, 이 한국 교회 전체에 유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는데 김택환 온맘닷컴 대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예.
2월 중순부터 시작된 온라인 예배 이후에 평소 인기 있던 목회자의 설교가 급속도로 소비되고 있고 이 모이는 예배가 시작되더라도 20, 30%의 교인은 온라인 예배 선호할 것으로 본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예.
네.
그러면서 이 페이스북 통해서 명성을 얻은 행신침례교회 김관성 목사 사례를 들었습니다. 작은 교회 목회자들도 유튜브 설교를 통해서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다 뭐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공예배의 중요성은 말할 필요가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그 온라인 활용을 잘할 수 있는 교회 전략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번에 다음 소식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는데요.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신천지 포교 대상 교인을 확인하기 위해서 설문지를 만들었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서 누군가 나에 대한 꿈을 꾸었다고 말하면서 성경 공부를 권유한 적이 있다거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8시대로 구분되어 있다는 말을 들은 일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창조 역사를 비유로 해석하면서 아담 전에도 사람이 살았다 뭐 이런 내용을 개역 한글 성경으로 공부한 적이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경험이 있는 교인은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 포교 대상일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네.
기독교 대한감리회 이단대책위원회가 최근 사이비 신천지 접근 확인용 설문지를 제작해서 교단 산하 교회에 배포했는데 설문이 전체 11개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 누군가를 상담사, 선교사, 목사, 교수, 사모, 영적 능력이 탁월한 사람이라고 소개한 뒤에 이 성경 공부를 하자 뭐 이렇게 제안을 했다거나 교회 밖에서 영성훈련, 기도, 성경 공부에 참여하고 있는데 이를 출석교회에 알리지 말라 뭐 이런 말을 들었을 경우에도 신천지 포교 대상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이 이대위가 설문지를 만든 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의 진원지로 지목된 신천지에 미혹된 교인을 초기에 발견해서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인데 이런 질문이 신천지에 미혹된 교인을 빼낼 수 있는 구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네.
전문가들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이 정윤석 한국교회 이단정보 리소스 센터장 말입니다. 이 기감 이대위의 설문지가 굉장히 평범해 보이더라도 구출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해 매우 중요한 질문들이고 이 신천지 신도가 교인에게 막 접근하는 이 초창기가 골든타임인데 둘 사이의 인간적 관계가 맺어지기 전에 빼낼 수 있는 방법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골든타임에는 이런 기본적인 질문만으로도 포교 대상인 교인을 빼낼 수 있고 교회에 들어온 추수꾼도 함께 찾아낼 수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네.
네.
자신을 숨기고 접근하는 것이 신천지의 전략인데요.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빠져들 수 있다는 점을 성도님들이 각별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장창일 기자 잘 들었습니다.